와, 대단하시네.
아니요, 요 잠깐만 있으세요.
네.
저거에 차가 올라갑니다.
오늘 복숭아 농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우기 농장. 오늘 삼 대째 이어가고 있는 우기 농장, 송이, 사과, 복숭아를 직접 농사 지시면서 어, 살아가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어, 뭐, 짐승이 멧돼지가 내려오니까.
멧돼지가 많이 내려오죠.
그렇죠. 그래가 이제 지금 뭐, 고추, 뭐, 옥수수, 고구마, 이, 고구마 이거 지금 잎 다 따먹어버리자는 겨.
아, 그럼 이게 몇, 아, 이 짐승이 진짜 따먹었네.
요 고라니가 따먹는 거, 고라니.
어, <laughs>
응. 내가 이제 낮에 일한다고 문 열어놓고 또 어디 잠깐 갔다 오면 어느새 일이 들어가고, 예, 여기 바로 이 산이니까 일로 철망 다 쳐놨는데도 어디로 들어오는지 뭐, 그놈들이 막
고라니가 엄청 내려오는구만. 어, 이 몇만 평 되는 거예요.
몇만 평은 아니고 한 지금 뭐 몇천 평은 되죠.
복숭아, 사과, 송이, 송이.
예.
야, 여기서부터 이게 다, 이 사과시네, 이거 사과.
예. 저런 거는 아오리.
어, 오, 아우.
아오리는 이제 내 꽃가루 살포 때문에 수분수로 심어야 돼.
어, 아이고, 많이 열렸네.
꽃가루 때문에. 적게 달렸죠. 금년에는 서리 피해가 많은가.
이 낙하 요즘
낙가 말고 이제 봄에 꽃필 무렵에 이제 날이 추워갖고 냉해 입어갖고 피해를 많이 봤어요.
냉해 입었구나. 어,
그래 이제 일단은 뭐 보험, 보험 들어갈 뭐 접수는 승인 저거는 얼마 나올란지 그거는 뭐 모르지. 이제 금년에 가을 돼봐야 추수 때 이제 돼봐야.
어, 이게 한 구월쯤 따나요?
아니요. 이건 십일월, 시월 말 십이월 초까지 따죠.
십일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어,
이거 이제 이건데, 예.
에이, 복숭아.
야,
아우, 개도 있네.
야.
이야, 이름이 뭐예요?
요거는 마리노이즈, 예.
마리노이즈?
아, 이거,
어이구.
이거는 이제 진, 진돗개.
진돗개예요?
예, 이거 저거, 초코.
오, 오.
블랙탄 종류 아니에요, 블랙탄 종류. 눈, 눈이, 눈이 부하차는 게 블랙탄 종류인데 이제 들어가야 하는 게.
크, 눈이 그러네, 초코네. 이야.
이게 이제 경봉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경봉 일단, 예, 예.
아, 이거. 오. 여기 아까 얘기한 오도로키.
예, 경봉.
경봉입니다.
예.
우리말로. 일본말로 오도로키.
예. 이런 건 한번 다 따보고 수확 다 끝났는 나무고.
지금 수확이 끝난 거야, 이거?
예. 수황이란 건데, 이제 그거는 못 먹어요, 이제 오래돼가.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수황.
수황? 색깔 좋은데.
금도 이제 수황이란 품종 이름이 수황이 얘네들.
아.
저런 건 이제 달린 건 전부 이제
아까 그 황금돈 어디 있어요?
황금도는 저 아까 이렇게 좀 나가다 보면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나무를 다 심어놨다.
입구에? 어. 어.
저 밑에 하고 저 밑에 이제 많이 있죠.
저쪽으로.
그 풀숲에 뭐 자꾸 가면 막 이런 데는 뭐 몇 군데는 찍어 놓고 뭐.
그러지. 요, 요런 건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죠? 그죠?
그렇죠. 먹을 수 있죠.
와, 때깔 좋습니다.
이제 조금 더 굵어야 따지. 음.
얘, 얘네들이 그러면은 언제까지 따는 거예요?
요게 지금 한, 지금부터 한, 아, 요런 색 좋잖아요.
와, 진짜 좋습니다.
굵고. 저 주먹바닥 굵죠.
내 주먹이 더.
음.
와, 크네. 진짜 좋다.
하나 직접 따보세요.
얘네들 복숭아 따는 건 뭐야, 돌려서 따는 거야? 어떻게 따는 거야?
그냥, 그냥 딱 이렇게 잡아가 당겨보면 돼. 딱 옆으로.
아, 이렇게.
예. 응. 응.
우와.
그래서 이제
요게 지금 그 판매장에서 팔고 있는 경동이라는 복숭아.
경봉.
경봉, 경봉. 일본말로 오도로키.
예, 맞아요.
<laughs> 우리 사장님은 에, 오도로키라고 얘기하지 말랍니다. 경봉이라고 우리말로.
예, 일본 말이니까. 저 밑에 자, 여기도 자, 자두도 심어놨잖아요, 제가.
그럼 여기가 지금 아, 삼 대. 삼 대째 이 밭에서 다 하신 거예요?
자두. 그렇죠.
오.
저희들이 이제, 여기 말고 또 다른 데도 또 밭이 있어요.
아.
야, 초코요. 근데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하는 거는 이거지, 이제 제가, 제가 물려받은 거는 이거고, 다른 데는 이제 우리 형제들이 많으니까.
아. 아, 형제들이 또 같이 하시는구나.
그렇죠. 갈라졌죠. 돼지가 못 올라온다니까.
아, 지사되니까.
그렇죠.
그 저쪽에서 막 내려올 거야지.
그래, 이제 그리 철망 다 쳐졌다니까. 이제 그 뒤로 해가, 저 뒤로 철망 다 쳐졌어요, 이제.
어. 아, 저 위쪽으로.
예, 십이 년째쯤 됐어요. 이 나무 심은 지에.
이게 십이 년째예요? 저런 거는 무슨 품종이에요, 그거?
미얀마,
이게 전부 다 맘, 맘마예요?
미얀마.
미얀마.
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제일 비싸요. 이 사과가. 겨울 사과나.
아,
이 품종이 제일 비싸고. 그리고 이 품종이 많이 심어져 있어. 저만 심었는 게 아니고.
아,
미얀마가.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여기서는 안동공판자 싣고 가거든요.
어, 사이즈가.
예.
근데,
엄청스럽게 큰 거를 지금 이게요.
근데 지금,
아주 멀었는데, 요래 돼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요래가 굵기 시작해야 되거든. 이래가.
아,
이래 굵기 시작해야 되는데, 적게 달리니까 이제 영양분이 다른 데 갈 데 없으니까 얘네들이 다 먹는 거야.
덜 달리니까 이제,
먹고 사는 거지.
원래는 그 사이즈를 계속 이렇게 많이 달려야 되는데, 그죠?
예. 예.
그래서 수확량이 많지. 우기농장입니다. 사과, 복숭아, 자두, 가을에 송이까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유, 뭐 운전도 잘하시네. 산길인데. 그러면 이게 농사를 두 부부가 하, 하시는 거예요?
예.
사람 안 쓰시고?
그 이제 저 바쁠 적에는 사람을 많이 써야죠.
그 수확할 때.
이제 수확할 적에는 저희들, 저, 저희들 부부가 하고,
아, 그럼 일이 제일 많을 때가 어떤데요?
어, 사과는 수확할 적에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어, 복숭아는 이제 조금 조금씩.
복숭아는 뭐, 예, 그때 그때 따라서 이제 판매하고, 저 위에 하고.
어, 엄청 많이 떨어졌네.
요 지금 제가 새로, 새로, 새로 심었다 했잖아요. 이게 신품으로. 얘네들, 얘네들.
아,
이제 내년 되면 내가 한번 몇 개씩 달아보거든.
요 신품종이 뭐라 그랬죠?
여기 우한도, 예, 우한도 하고, 또,
우한도? 요거 이제 내후년.
예, 예, 예.
네, 이제 열리.
여기도 면 경봉도 군데군데도 있고, 우한도 있고, 어, 그 뭐지.
아, 이렇게 심어 놓으셨구나. 이게 이제 황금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건 뭐야, 이거?
바닥에 이제 지가 떨어지고, 저희들이 이제 섞을 수도 있고, 달랬는 거면 지금 이제 제가 요 옥수수 조금 해 끊고 올게요.
예, 예. 요거 황금도라는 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요거. 노랗게 익어가지고. 황금도는 이 지역에서는 여기 사장님만 심으셨다네. 이야. 참 황금도 나무네. 색깔 좋아요.
일본에서 가져온 품종이에요?
이제 그 이게 우리 우리나라에서 개발하고 이랬는데 일본 품종하고 섞여서 놔뒀기네. 그래 경봉이를 경봉이를 캐야 되는데 사람들이 지금
아, 원래 품종이 일본 거예요?
그래 이제 일본서 와갖고 우리나라 사람이 이제 그 우리나라 품종하고 교잡을 했지.
어. 개별했구나.
그래 이제 이름을 바꿔보면 안 되지.
그렇지. 맛있네.
그래 이제 우리말로는 경봉, 경봉 이렇게. 나는 고추고도 경봉이라는데 손님들이 오도록도 하는 사람들이 많아.
먹어본 사람들이 그렇지.
아, 그래, 그러면 이제 아예 차라리 딱딱이.
근데, 아, 그 딱딱이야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응. 복숭아 딱딱한 거는 딱딱이라. 물렁물렁한 거는 물렁이하고.
그러니까, 그, 저기, 저 강원도 양양에 갔더니 할머니 농사 지면서, 이게 뭐예요?
예.
그랬더니, 딱딱이, 딱딱이. <laughs> 그럼 저건 뭐예요?
그래, 딱딱이.
물렁이, 물렁이.
응, 맞아요.
<laughs> 근데 품종을 알아야 돼.
응. 그래, 이제 품종은 내가, 내가 이제 저 물으면 얘기 다 해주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아, 아버님이 이거 농사 얼마나 지셨어요?
저는, 저는 이제 이게 복숭아가 삼 대째예요.
아이고야, 제대로 만났네, 오늘.
음, 복숭아 이제 저희 할, 예, 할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네.
그 아버님이 삼 대째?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할배, 아버지, 네. 삼 대째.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아버님 살아계셔, 지금?
아니, 돌아가셨죠. 아버지 살아계시면 백 세가 넘는데 살아계시나?
그러니까. 아우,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세월이네.
그렇죠.
그 한,
할아버지 때부터 복숭아인데 내가 어릴 때 할아버지 때 이제 할아버지 살아계셔. 할아버지 때 그때부터 복숭아를 했어. 그리고 할아버지, 아버지, 네.
어, 그 백 년 넘었네.
내 조카하면 또 사 대 아이가.
조카가 하고 있어요?
오늘 아니 아직은 안 하는데 조카 엄마가 하고 있지.
복숭아 농사만 삼 대, 사 대 일을 이어가고 있는 집이 거의 없어.
영덕에는 몇 집 없어요.
그러니까. 있긴 있네.
이
사장님의 우기는 누구예요?
우기농장.
이게 누구야, 우기가?
제 이름이 김종욱이에요.
아, 그래, 욱잘 땄구나.
예.
<laughs> 그게 무슨 꼬맹이 이름 같잖아.
그래.
<laughs>
아, 그래가 제 이름을 욱자로 따갖고, 예, 예.
오, 여기 우기농장은 삼 대를 이어가고 있는 정말 전통, 어, 복숭아 전문 집입니다. 그래서 지금 옛날에는 어떤 복숭아 하신 거예요?
옛날에는 주로 이제 통조림용, 가공용으로 저희 아버지였어요.
네. 황도라는 거, 황도 백도라는 거.
그래, 이제, 그리 황도 백도, 두 가지 종류. 그 다음에 이제 천도복숭아도 옛날에 조금 있었어요.
아, 예, 예, 예.
천도복숭아하고 이런 식으로 거의 이제, 그리고 이제 일찍 나오는 것부터 늦게 나오는 거 기도백도라고 있어요.
해오시다가, 어,
기도백도 되게 단데 그런 품종은 요즘은 잘 없어요.
옛날에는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잘 없고, 지금은 전부 이제 이게 시판용으로, 시식용으로 하니까 이제 전부 신품종을 자꾸 자꾸 이제 조작을 해서 이제 굵고 굵고 달고 이런 위주로 나와.
음. 아, 예, 예. 개발하고, 품종 개발해서 자꾸 이제 신상품이 나오네. 예. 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고,
전부 다. 그렇죠. 알이 굵은, 굵은 다음에, 그렇죠.
씨알이 크고, 달고.
달고 그런 위주로 나오는데, 저도 이제
얘네들이 지금 당도가 얼마나 나와요?
이런 거는 제가 정확하게 다뤄보진, 저건 아예인데 한 십, 십사나 십오 브릿지?
당도 직감 안 하세요? 시... 와, 그렇게 많이 나와요?
예, 십삼. 지금 금방 따면은 그렇게는 안 나와요. 금방 따면은 한 뭐 십일 브릿지 이래 나오는데, 그 숙성이 되면은 복숭아나 사과나 자두 이런 거는 후속 과일이에요.
좀 이제 숙성시켜 놓으면은, 어, 어,
오늘 따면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그러니까 둘수록 맛있네.
그렇죠. 이틀 삼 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맛이 싹 들죠.
어, 그렇구나.
그래 들어야 이게 이제 밥맛이 정상적으로 오고, 이것도 보관할 찌개를,
그 십, 십사 브릭스까지 나온다는 얘기 말씀이시죠?
보관할 찌개는 잘 보관해야 돼요.
어,
보통 평균 복숭아는 십삼, 십사, 좀 저 황도 같은 거는 십, 십오 브릿지.
그, 그 정도 나오면 당도가 상당히 높은 거예요.
그렇지.
예.
십삼, 십사까지는 나와요.
예.
이게 저희들이 황도 이런 거 오늘 아침에 땄는 거는 지금 땄는데도 이게 맛있어요.
지금
오늘 이제 황도 때문에 그래. 황도
자기야, 만 원짜리로 두 개만 주세요.
예. 한, 예, 한번 잘 써보세요.
이게 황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황도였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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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네.
두 개 다 나와요. 두 개.
아, 단 냄새가 나네.
이거 오늘 아침에 땄는 건데, 이거 한번 잡숴보세요.
아,
딱딱한데도.
딱딱한데도,
<laughs>
와. <laughs> 부드럽고 달고, 때깔 좋고.
뿌리세요. 응. 예.
와.
이게 아주 다르죠.
이게 농사도 다 집집마다 다 다르네.
토질에, 토질에
네, 토질에 따라서 기르는 사람의
어,
따라서, 어,
성향에 따라서, 예, 약을 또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다
그러죠. 어,
토질에 따라서 주로,
역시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시네.
그렇죠. 그래, 이제, 저는 이제 어머님 하는 대로 그대로 보고 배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즘은 품종이, 저도 아까 얘기하다시피, 저도 이제 금년에 또 신품종을 백이십 호 또 새로 심었어요.
어,
요즘에는 이제 납작 복숭아라고 그게 대세거든.
납작?
응, 납작.
복숭아 납작해요?
예, 납작해.
어떻게 납작해? 이렇게 손처럼?
버거, 버거 인면치로 이렇게 쑥 들어갔지.
야, 가,
복숭아가 이렇게.
어, 납작해?
우리 그, 그,
나올 때부터?
가지 이거 우리 가져가라고.
반시 알죠? 반시.
예, 예, 예.
반 반시. 그런 식으로 납작해요.
근데 그게 아직 품종 안 나왔어요?
이제 신품종 이제 제가 심어놨죠, 금년에.
아, 예, 처음 하시는 거야, 최초로?
예, 아니, 최초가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 이제 조금 조금씩 저같이 이제 좀 온 데로 다녀보고, 선진기술 이런 사람은, 예, 납작.
어, 납작 복숭아. 그거 언제쯤 나와요?
그 지금 금년에 심어놨으니까 내년, 내후년 삼 년째죠. 삼 년째 되면은 이제 한,
삼 년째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하는
어, 이제 심은 지 올게 빼고, 내년에는, 내년에는 그냥 이제 우리가 한 열 개씩 이렇게 제, 제대로 품종이 제대로 맞나 안 맞나 확인을 하는 거고.
네네.
그래, 내년까지 나무를 키워야죠.
아,
그러면 삼 년째 되면은 엄청 많이 달아요. 그때 되면 이제, 아, 이게 정상 복숭아가 달렸나 안 달렸나 그런 걸 알죠.
음. 그 여기 밭이 가까워요, 여기서?
혹시 산골?
그건 뭔데, 예,
근데 말씀 나눠보니까 지금, 아유, 제대로 봤어, 오늘.
예.
<laughs>
밭이 조금 먼데 갈라 해도 좋고,
주소가 없어서. 밭 구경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아니요.
얼마나 걸려요?
여기 거리는 그렇게 안 멀어요. 그래서 지금
내비 치고 가면 되잖아.
아, 자기야 좀 같이 다녀오세요.
그 음, 문을 이래 닫아놨는데 한번 가보시다.
어, 어, 네.
그러니까 가서 밭 현장을 보시고 이거 소개를 하면 좋지.
가보시, 가, 가보, 가보시다 그러면.
네.
음, 가보시다 그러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삼만 원부터가 택배가 돼야 되지. 이렇게 예, 맛보시고 가세요.
삼만 원부터.
예.
삼만 원부터 얼마까지 있는 거예요?
삼만 원부터가 사만 원까지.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뭐.
사만 원까지. 선물용입니다.
예.
밭에서 직접 따가지고 오신 겁니다.
이거 아침 그렇게 맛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탈만 안 하고서 덜 사가 나와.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맛이 떨어졌어요.
이 집은 삼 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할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본인들인데, 여기 그 남자 농부라 그래야 되는 농부 사장님은 여기 영덕이 토박이신데, 그 사, 사모님은 서울에서 내려오셨어요. <laughs> 서울에서 영덕으로 복숭아 농사 지으려고 시집 오신 거야. <laughs> 근데 어때요? 내려와서 농사 지시니까.
힘들어요.
뭐가 가서 힘든 거야? 아유, 그죠?
일 자체가 힘들죠.
야, 이게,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사계절 팔 품목이 다 있어요.
아, 사과 있고, 복숭아 있고, 자두 있고, 송이 있고, 아, 고구마, 아까 고추도 많던데.
저희 농장에. 예, 뭐 자두 있고 복수도 뭐 고구마 있고 송이 있고 예, 고춧가루 팔고 뭐 이러니까 일이 항상 힘들어요.
오,
근데도 뭐 그래도 지금 이 생활을 만약에 서울에 가서 한다면 이렇게 럭셔리하게는 못 살 것 같아요, 솔직히.
못하지. 못하지.
근데 이제 여기는 조금 이제 조금 적은 그거라도 조금 서울보다는 좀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겠죠. 네, 같은 돈이라도.
그렇죠.
그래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 얼굴에서 나이를 뜯어볼 수가 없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 많습니다.
아유, 안 보여요.
오십 대 중반이에요.
어, 그 바깥 양반은 까무잡잡해가지고 이제 탄탄하게 보이시는데, 그러니까 그냥 태양열을 그대로 받아주시네요.
아, 우리 신랑은 선크림도 하나 안 바르는 스타일이고, 예, 저는 열심히 바르고 관리도 하러 다니고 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예.
어, 그래 해야 됩니다. 아무리 농촌에서 농사짓고 살아도
<laughs> 네. 저는 밭에 가도 선크림 바르고 가요.
그래 해야 돼.
화장은 잘 안 해도 선크림은 열심히 발라요.
그거 발라야 돼요.
어, 맞아요.
어, 맞습니다.
그리고 겨울 되면은 조금 관리도 하러 다니고 이래.
뭐 기왕에 이야기하시니까 우리 집 자랑 한번 하시고. 이거 언제까지입니까?
팔월 십팔일까지 합니다.
판매장.
근데 복숭아는 팔월 말까지 나와요.
아,
그러니까 전화하시고 택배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어, 어, 예, 예.
저희 나무 보셨잖아요. 신품종으로 다 해놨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구간에 계속 다른 품목이 나오기 때문에, 어, 네.
어, 우기농장은 그 품종을 한 십여 년 하시다가 계속 바꿔드립니다.
음.
바꿔주고 새로운 걸 바꿔서 새로운 품종이 나오니까, 아, 전화해 보시고.
이런 거는 이제 오늘 처음으로 땄는 신품종 황도라고 합니다. 이게 얘, 얘 황도인데 신품종이에요.
황금도, 황도.
그러니까 얘네가 이게 얘 옛날 그건데 좀 이렇게 옛날 버전을 조금 보완해서 새로 만든 게 이제 재작년에 우리 심어서 올해 오늘 처음 수확했어요.
옛날 그 버전이죠. 아, 아까 내가 그 밭에서 본, 밭에서 본 게 그거네.
잡숴보셨던 거. 네, 네.
어, 이거 그럼 이름을 황금도라 그래.
정말 맛있어요.
그냥 황금, 황금도.
황금도라 해요. 음, 음. 금도, 황금도.
아까, 어, 그러니까 이게 복숭아 밭에서
어, 네. 음, 네. 응.
직접 만나봤습니다. 얘네들 얼마씩 하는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좋은 거는 삼, 그 사만 원대, 이건 삼만 원이에요. 조금 중간권.
얘보다 사이즈가 크면은
사이즈가 더 조금 작, 크고 하면 열다섯 개 정도 들어가고 사만 원, 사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택배비 포함한 사만 오천 원이겠죠?
황금도. 요 황금도는 다른 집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지금 정말 귀합니다.
이 집에만 있어요. 우기 농장에만 있어요.
없어요. 저희밖에 없어요.
이 품종은 거짓말이 아니라 아까 사, 저희 밭에 가서 직접 보고 확인하고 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지금 먹어봤는데
음.
이거 한번 잡숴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좀 많이 단단하고 이런 걸 보내드리지만 결에 따라서 이런 거 먼저 드시고 숙성에 따라서 그렇게 드셔보면 정말 맛있어요.
음. 또 우리 집,
저희가 오늘 아침에 따서 새벽에 물에 묻었는 걸 조금 먹어봤는데도 단맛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맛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사장님 맛보시고 가세요.
이거 얼마씩이에요, 근데?
어느 거요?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이건 삼만 원. 네, 이거 맛보시고 가세요. 어. 어.
경봉입니다. 경봉.
경봉.
다른 집에는 오, 오도로키라고 다 일본말로 써 있는데 경봉입니다.
어. 예, 품명이 경봉이에요. 원산지. 예. 원산지 거의.
요거는 황금도입니다.
예.
자, 수고하시고 대박 나시고.
네, 안녕히 가십시오.
여기는 십팔 일까지입니다. 팔월 십팔 일까지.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전부 얼굴이 복숭아 얼굴이야. <laughs> 맞죠? 잘 읽으셨어, 얼굴들이. 더워서. 아, 영덕 강광으로 내려가시다가 영덕 시장 좀 지나면은 오른쪽 편에 이와 같이 복숭아 장터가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이십, 팔월 십팔일까지 운영한다고 하니까 영덕 복숭아 많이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 터지는 숭아장터, 복숭아 장터, 영덕 복숭아의 계절이 영덕 복숭아 장터.
딱 사러 오시면 내가 삼만 원을 드릴게.
삼만 원에? 응. 원래는 얼마인데?
남동붕어 껍데기, 껍데기 담아야 아, 봉다리?
백 도예요?
아니요, 백도 아니고 딱딱이 공동이에요.
딱딱이? 이야, 이건 진짜 좋다. 여기는 뭐야? 영덕. 어, 깜짝이야. <laughs> 기합 소리에 깜짝 놀랐어.
왜? 놀라셨어요?
아,
떨어지, 애기 떨어진 건 아니죠?
애기가 아직 들어서진 않았어.
안 들어섰어요?
어.
들어섰으면 큰일 날 뻔했네.
큰일나지. 따님?
아이고야, 요새같이.
몇째 딸?
네?
내 엄마 닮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워.
농사 잘 된 거예요?
네?
농사 잘 되셨어?
이 농사가 올해 대박 쳤어요.
아, 그래요?
네. 그 한번 쫙 다녀보세요. 이, 이 정도.
뭐 씨알이 상당히 좋은데?
네. 이 정도 되는 게 드뭅니다. 다녀보시죠.
음.
아고, 저리 가라.
이건 뭐야? 택배 보내달라면 보내줘요?
네, 택배 보내드립니다.
아우, 좋다. 이거 이런 거는 몇 개 얼마씩 파시는 거예요?
예요. 그거는 몇 개 얼마씩이 아니고, 요거는 지금 이제 저희가 삼만 원에 내고 있고.
박스로? 삼만 원짜리요?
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영덕 복사꽃 피는 농원. 여기서 가까워요?
이거, 예.
밭이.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
차로? 그 택배로 주문하면은 택배비는 얼마 들어가는 거예요?
택배비는 오천 원.
전공이에요. 오도록.
그더라도 다 갔습니다.
박스당 오천 원.
네.
그 안에 좀 빨간 거는 이제 꽃물이라서
이 상당히,
이어, 이어, 이어 다 돌아보시면 여기서 최고라고 소문 나 있어요.
이제 이거
아, 돌아볼게요, 한번.
네, 한번 돌아보십시오.
<laughs> 그게, 어.
근데 얘들이 이제 오후 되면 좀 빨개져요. 햇빛을 받으면. 얘들은 옷을 아침에 벗겼거든.
아, 그렇구나.
공주 씌운 거.
어.
아침에 벗겼어요.
그 새벽에 따고.
예, 새벽에 다 따고. 새벽에 한 삼, 사 시.
요런 게 지금 선물용으로 지금 삼만,
예, 선물용으로. 밑에 거는 삼만 원. 얘는 이제 특대.
얘는 얼마짜리야?
얘는 오만 원, 저쪽으로 사만 원.
어, 특대는 오만 원.
경봉인데, 여기 그거를 씌워서 그래. 공기를 씌워.
이 사과도 있네.
네, 아오리.
사과도 하세요?
사과도.
어, 사과도 하시네, 사과도.
맛 한번 보세요.
그 얘는 뭐라 그래요?
오도로끼요.
어?
오도로끼.
오도로끼?
예.
말이 어렵네.
아, 그 이름이 오도로끼.
<laughs> 일본 말이야?
아니, 경봉 오도로끼. 요거, 요거요.
아, 오도로끼.
예, 요거는 호기도.
예, 이렇게 저희 뭐야, 황도가 아니고
예, 예, 저희는 항도 없습니다.
이걸 오도로끼, 이 호기도.
예, 오도로끼, 호기도.
맛은 단맛.
한번 맛 한번 보세요.
여기도 택배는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저 지금 택배, 예, 예.
그렇지, 명함 하나 주세요.
아마 내일 되면 더 맛있겠죠.
음,
한번 둘러보시고.
고불봉농원. 밭에 가까워요, 여기서?
네, 발산.
뭐, 이게 언제까지 나와요?
이게 거의 한 이십 일, 팔월 한 중순까지 나와요.
아, 그때 되면 복숭아 끝이에요?
아니, 한 이십 일 좀 넘어. 우리 거는 이십사 일까지 장사 끝이거든요.
어, 그렇다고 합니다.
정기로 좀 나오기는 나오는데, 이제 팔월 달, 요거는 이제 팔월 초부터 이제 한물 나오.
지금 먹어보니까 그렇게 딱딱하지도 않고 부드러우면서 달고, 그죠? 어, 오도로끼. 오도로끼?
예.
오도로끼 일본말 아니야, 이거?
저 모르겠는데, 일본말, 한국말, 한국말이.
오도로끼 일본말, 일본말. 놀라, 놀라움.
경봉.
<laughs> 놀랐다는 얘기야. 놀라워. 맛이 너무 좋아. <laughs> 많이 파세요.